정리를 하자면 22절에서 23절의 말씀은 어려운 난해절이 아닙니다. 한 줄로 표현을 하자면 하나님은 성령의 감화 감동을 힘입은 성도, 그 성령을 받은 자와 함께 하나님이 하실 일, 죄사함을 역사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성령의 감화 감동을 힘입은 자와 하나님이 함께 일하시겠다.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아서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지금 성령의 감화 감동을 힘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능히 감당하실 수 있는 분들이에요. 2023년 성령을 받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올 한 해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여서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여기까지 해석을 할 때 한 가지 주목할 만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을 원어적으로 좀 살펴보자면 헬라어로는 안티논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 말을 오늘 본문 말씀 우리말로는 누구든지라는 말로 번역이 됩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받은 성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의 성경은 그 대상을 제한하거나 혹은 그 대상을 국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누구에게 가서 감당해야 할까요? 안티논, 누구든지, 어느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일을 가서 감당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귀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도전하고 계십니다. 나는 성령 받은 자와 함께 일할 것이다. 나는 성령 받은 자와 함께 일할 것이다. 주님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성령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그 대상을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어떻게 그가 변화될지, 그 현장에서 어떤 기사와 어떤 역사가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 번 강단을 통해서 인용한 내용이기도 한데요. 20세기 가장 위대한 선교사 중 한 사람으로 평가받는 사무엘 오스틴 마펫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사에는 마포삼열 선교사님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마포삼열 선교사님이 남긴 선교 편지의 여러 내용이 우리에게 전해지는데 그 내용 중 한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한 사람의 투쟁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는 여관 주인이며 상인인데 대단한 술고래인데다가 도박꾼입니다. 그는 과감하게 기독교인이 되었으며 곧 이웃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온갖 희롱과 조롱과 욕설이 그에게 쏟아졌습니다. 그의 과거 친구들이 함께 짜고서 그를 실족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그들이 다가와 그를 유혹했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한국의 관습을 따라 같이 술을 마셔야 한다고 주장하며 친구들은 그에게 잘못하고 있다고 심한 욕설을 퍼붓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투쟁하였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기사죠. 실제로 우리 한국 사회에서 초기 한국 교회 안에 일어난 일입니다. 대단한 술고래였고 대단한 도박꾼이었던 이 사람을 변화시켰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주 간단하게도 아무런 선입견 없이 다가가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마펫 선교사님과 당시 성도들의 헌신 그리고 전도 때문이었습니다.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시리라 했던 주님의 말씀대로 사람을 판단하거나 대상을 제한하지 않고 다가가 하나님의 일을 힘써 감당했더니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저 사람은 술고래야. 우리 교회 오면 아주 골치 아파. 저 사람은 모른 척해. 전도 대상자가 될 수 없어. 저 사람 도박꾼이야. 질이 아주 안 좋아. 저 사람 예수 믿고 우리 교회 올까 봐 두렵다. 복음 절대 전하지 마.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대단한 술고래든 혹은 악한 일을 했던 사람이든 도박꾼이든 간에 누구에게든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죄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그에게 감당했을 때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저는 2023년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올만한 자들만 오는 교회, 아무런 짐도 없고 편한 사람들만 와서 편하게 우리끼리 좋은 교회, 그런 교회 아무 쓸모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대상을 제한하지 않고 선입견 없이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모습 그대로 존재를 사랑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큰 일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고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제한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할 일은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그에게 다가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뿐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죄사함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시리라 믿습니다. 그 역사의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